아이고, 제니 잘 올라가네. 야, 거기가 어디라고 이렇게 가니? 제니야. <clears throat> 제니야, 같이 가. 야, 씨, 지금 엄청 가파른 산인데. 어휴, 잘 올라가네, 저는. 제니야, 일로 와. 같이 가. 신났다, 신났어. 잘 간다, 우리 제니. 제니, 멀리 가지 마라. 이놈이 길을 알아? 우와. 이야, 먹으면 죽을 것 같이 생겼다. <coughs> 옛날에는 왜 이렇게 높은 산에다가 묘를 썼는지 몰라. 신바 오빠처럼 뭐 굴려볼까? 이 제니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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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절벽이야. 올라와. 제니, 제니, 얼른 올라와. 빨리 올라와, 이리 간다. 제니, 일로 와, 얼른, 빨리 와. 어서 와. 일로 가야 돼. 제니 간다. 저 신발랑 똑같네, 저거. 아이고, 큰일 났다. 일로 와. 빨리 와, 제니, 어서 와. 빨리 와. 빨리 와, 제니. 이 물에 건너오나, 얘가? 제니, 얼른 와. 이리 와, 얼른. 간다, 난. 야, 건너왔다. 또 한 번에 도랑이 또 있어. 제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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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빨리 건너와. 거기도 건너와. 얼른 건너와. 그렇지. <laughs> 뛰어. 아이고, 힘들지 않냐, 너. 가, 계속 가. 이쪽 길이야. 신났다, 신났어. 다리 봐라. 와, 개더럽다 진짜. 잘 간다, 제니. 기다리고 가, 가. 기다리느라고.
제가 안 가보고 있을게요. 자, 다시 돌아오나 봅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시 오죠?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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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 개 키우는 맛이 이거라니까. 아직 멀리 안 가고 옆에만 쫙 붙어 있어. 알았지? 돼지가 파놨네. 제니야. 오! 오! 돼지가 파고 있어. 저기서 잤네, 이 새끼. 돼지 발자국이 암돼지, 암돼지. 백근 안 되겠다, 이거는. 발자국이 딱 그래. 암돼지 백근 안 돼. 여기서 여기 파고 여기서 잤네요, 어저께. 냄새나지, 제니야. 그게 뭔 냄새냐면 멧돼지 냄새야. 이 발자국 보이죠? 요거 요렇게 요렇게, 그죠? 예. 와, 가자. 와와와와와와. 가. 또 똥 싸. 아이고. 아, 건너가. 산삼 썩은 물이다. 이거 먹어. 건너가. 산삼 썩은 물이야. 그렇지. <laughs> 완전 시골 똥개 됐네. 야, 여기 또 멧돼지 잠자리가 또 있네. 야, 요 자식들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? 이거는 돼지가 더 커요. 이것도 암돼지 같게 숫돼지다. 이거는 숫돼지다. 이건 100근에서 150근 사이. 야, 여기서 잤네 어제. 쟤네 여기서 어제 돼지가 잤다. 야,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드냐. 딱 8부 능선에서. 아침에 이제 인기척들이 들리니까 여기 갔겠지 뭐. 원래 더 자야 되는데 이놈의 자식들. 야, 제니 나중에 여기 시골 와서 버섯 따라다니고 할 때 제니 데리고 다니면 딱이다, 야. 응? 제니랑 가 또 한 마리, 한 두어 마리 데리고 다니면 딱이겠다, 야. 응?
뭐 있어, 거기? 아이고, 진짜. 자, 어디로 갈까? 잠깐만, 이쪽이다. 여기다. 여기 항상 표시를 해놓거든, 이렇게. 이게 일본 놈들이 저기 송진 받아가려고 해놓은 게 아니라 내가 길 표시. 야, 어디가? 이리 와. 신났다, 신났어. 이렇게 행복한 개가 어디 있을까? 어? 맨날 주산책이나 하면 했지. 어? 이런 행복한 개가 어디 있어? <clears throat> 제니는 개가 천선했다. 야, 제니 이쪽이야, 이쪽. 여기 표시 있죠? 제니 이쪽, 그렇지. 그렇지. 아이고, 잘 뛰었다. 거의 다 왔네, 이제. 다 왔지, 동훈아. 얼른 가, 가. 앞장서. 아, 왔던 길 가야지, 얼른 가. 내가 먼저 간다. 가자. 아이고, 하나 끝냈다. 또 저 큰 산에 가야지, 또. 거긴 더 가파른데, 여기보다. 야, 아직까지 여기 돼지들이 있구나. 그쪽이야. 맞아, 그쪽이야. 표시해놨는데. 돼지가 돼지열병 때문에 죽었다 죽었다 해도 그래도 이겨내고 사는 돼지들이 그래도 덜어 있네. 한 면역이 생겼지 뭐. 제니야, 제니, 제니 보실래요? 제니야, 이거 어떻게 저기 <laughs> 완전 똥개 훈련이지 뭐. 얼른 올라와. 힘들겠다 너. 올라왔어? 이리 와, 가 그럼. 또 가. <laughs> 아이고 더워. 아우 진짜 덥다 오늘. 가 얼른. 작은 아빠 따라가. 뱀! 야야야야, 보내 보내. 제니가 보면 또 쫓아 저기 물러간다. 뭐니 살무사? 늘매기? 늘매기도 위험해. 독이 엄청. 4대 맹독 중에 하나야 그것도. 아예 됐어. 제니 보면 또 쫓아가 물올라다가 물리면 어떡해.
가. 와. 야, 이게 너무 썩었다. 아, 요거 딱 따면 요거 인테리어로 딱 좋은데 가. 야, 뭐 문양 자체가 멋지다. 와, 멋있다. 제니야, 같이 가자. 네, 딱 가서 잡아야 돼. 도로로 나가야 돼갖고. 자, 건너가. 산삼 썩은 물이야. 한 모금 하고 가던가. 건너가. 건너가. 일로 가. 가, 제니 가. 가. 가, 가. 이리 와. 응. 그렇지. 왜? 한 컵 하지. 산삼 썩은 물인데. 뭐 물을 무서워하지 않지, 우리 제니. 그래, 얼른 마셔. 뭐해? 뭐 있어? 일로 와. 가자, 제니 가자. 간다. 이리 와. 너 거기서 살아. 제니 거기서 살아. 돼지 잡아먹고 살아. 메뚜기 잡아먹고 살아. 오랫동안 안 하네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에휴. 야, 정말 개꼬라지 진짜 어마어마하다. 아, 이따 개울에 가서 빠져서 놀아 이제. 날도 더운데. 자, 여기 할머니 산소는, 자, 영상 여기서 끝. 가, 가, 제니 가.